안녕하세요. 참된학습법의 남원장입니다. 오늘은 초등수학 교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지난 영상들까지 예비 중1 그리고 중학생들 위주로 교재에 대한 말씀을 드렸고요. 이제 그보다 앞서 초등은 또 어떻게 구성을 할까 고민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교재 선정에 대한 팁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그 초등에서 가장 오래된 출판사가 디딤돌이랑 그리고 이제 천재, 해법 이쪽이 되는 것 같고요. 그 외에 뭐 신사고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기는 하는데 일반적으로 학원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교재는 디딤돌인 것 같아요. 저 역시도 그렇게 썼고, 예전에 이제 디딤돌은 기본, 응용, 그리고는 최상위 요렇게 이제 세 권이 기본이었었는데 지금은 중간중간들마다 과정이 다 생겨서 오히려 어머님들이 교재를 선정하시는데 좀 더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세 권을 생각을 하신다면 디딤돌 기본, 디딤돌 응용, 그 다음에 최상위 이렇게 푸는 게 맞을 것 같고요. 그런 게 아니라 우리 아이는 조금 기본기가 좀 약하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디딤돌 원리부터 시작할 수 있거든요. 원리, 기본, 응용, 기본 플러스 응용, 기본 플러스 유형이 있더라고요. 이렇게 선정하시는데 굉장히 힘드실 것 같은데 비슷비슷합니다만 유형은 이제 유형별로 조금 정리가 되어 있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기본 응용 과정에서 하나만 한다라고 하면 디딤돌 기본 플러스 응용을 선택을 하고요. 그리고는 바로 이제 최상위로 넘어가게 되거든요. 그러지 않고 이 정도 레벨까지는 아니다라고 하면 디딤돌 기본을 하고 그 다음에 최상위 S를 들어가요. 저학년들 같은 경우에는 굳이 심화를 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차라리 심화서 대신에 초4 정도까지는 심화서 대신에 사고력 글 문제를 풀리면 좋을 것 같아요. 최상위 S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문제이지만 이게 유형별로 정리되어 있으니까 아이들이 처음에 유형을 보고 나머지는 생각 없이 그 유형에 맞춰서 푸는 경향들이 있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사고력 교재를 하면 그런 유형 없이 들쑥날쑥하게 좀 들어가 있는 부분이어서 아이들이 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초등 때는 솔직히 유형서를 제가 그렇게 권하지는 않아요. 왜냐하면 아이들은 그 유형이 덧셈이다 라고 생각이 들면 문제 숫자를 가지고 덧셈식만 만들려고 하고요. 유형이 곱셈에 대한 내용이면 그 문장에 이해를 하기 전에 무조건 곱하기만 하려고 하더라고요. 그렇게 되었을 때 그 전 과정이 끝나고 총 전체적인 평가를 본다면 점수가 많이 아닌 경우죠. 그러니까 점수가 나쁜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과정을 제대로 학습하지 않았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잘하는 친구들은 잘 되죠. 문제집을 풀었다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넘어가는데 분명 가정에서든 학원에서든 기본, 응용, 그다음 최상위 S 이 정도까지 다 풀었는데 막상 종합적인 테스트를 볼 때, 평가를 볼 때 점수가 잘 나오지 않는 아이들은 이렇게 학습을 했던 거죠. 그리고 게으른 아이들, 귀찮은 아이들, 생각하기 싫어하는 아이들이 이렇게 많이들 하거든요. 그리고 이제 초등 아이들은 그 학생이 뭐 게으르고 불성실하다기보다는 그냥 생각의 패턴이 그렇게 정해져 있는 경우들이 있어서 주의를 좀 하셔야 돼요. 보통은 매 단원이 끝나면 단원 평가를 보고 단원에 따른 테스트를 보는데, 그게 아니라 전 과정을 한 번씩 평가를 보는 것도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번 방학 때 학원에 가서 평가를 봤으면 좋겠다라고 했을 때 초등 고학년도 해당이 되거든요. 그냥 가정에서 공부를 하거나 그냥 학원에서 공부를 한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그 단원 단원마다 평가는 보지만 종합적인 내용, 혹은 지금 이제 6학년 1학기 거를 끝났다면 5학년 2학기 거는 테스트를 보지 않고 지나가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걸 전반적으로 한번 확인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생각보다 수학 문제를 수학처럼 풀지 않고 암기로 푸는 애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한번 보시고, 초 4학년 1학기 혹은 2학기부터는 최상위 쪽, 심화 쪽에 힘을 좀 실어주시고요. 그 이전 같은 경우에는 사고력에서 활용할 수 있는 부분에 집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특히 이제 초5부터는 중학교 과정이랑 거의 다 연계가 되기 때문에 최상위 S나 최상위 교재는 꼭 풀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그때 어떻게 학습했느냐에 따라서 중등의 이해 능력과 해결 능력이 달라지기 때문에 기본이 안 된 친구들은 기본을 하는 게 맞고요. 기본이 어느 정도 되어 있다면 다른 학년에서 하지 않았더라도 초5 과정부터는 심화 문제집을 꼭 풀렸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꼭 디딤돌 교재가 아니어도 기본 교재로는 우공비 교재 학생들이 많이 좋아하더라고. 문제 형식들이 괜찮게 나와 있어서 그런 것들도 괜찮고요. 제가 추천드린 교재 말고도 학생들이 초등학생이지만 선호하는 패턴들이 있더라고요. 물론 문제수가 적은 걸 선택하겠지만 그것도 상관없고, 다만 이 유형별로, 중학교 같은 경우에는 유형별로 나눠진 문제집 괜찮습니다만 초등은 유형별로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뭉뚱그려 있어서 고민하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형태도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냥 무조건 5학년 1학기부터 이겁니다는 아닌 것 같고요. 4학년 정도 됐을 때 4학년은 이제 사고력과 심화서 사이에서 고민을 좀 해보시다가 아이가 어떤 쪽에 흥미를 보이는지를 보셔서요. 조금 학습적으로 조금 진도나 이런 거에 좀 더 나가도 되겠다라는 친구들은 심화서 쪽으로 빠지시고, 그게 아니라 우리 아이는 아직 이해력의 깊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해서 심화서를 푸는 것보다는 생각의 폭을 좀 넓혀줬으면 좋겠다라는 친구들은 사고력 문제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초5 이상부터는 사고력보다는 확실히 심화서 쪽에 힘을 실어주시는 게 학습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네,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